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받음이 없습니다. 이 놀라운 복음의 선언이 가지는 힘을 어디에 견줄 수가 있을까요? 신앙의 본질은 놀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놀라지 않거나 새롭게 다가오지 않을 때, 성경이 쉽게 이해되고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내가 잘 안다라고 느낄 때, 그때가 위기입니다. 우리는 무뎌짐을 경계해야 하죠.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후에 모든 인간은 이 힘찬 선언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선언을 기반으로 직면하고 있는 이 세계와 하루라고 하는 이 날들 가운데서 환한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둠에 속한 것들, 곧 죄와 죽음, 거기서 파생되는 죄책감, 비난과 정죄, 판단, 절망과 도피, 교만, 그리고 한계 등은 생명을 파괴하죠. 그러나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것들에서 인간을 해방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이 놀라운 선언을 주님 스스로가 자신 만만한 이들에게 분명하게 드러내셨을 때에 그들은 죄가 짓누르는 그 무게에 못 이겨서 소스라치듯 놀라고 도망쳐 버렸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 있는 간음하다가 붙잡혀온 여인의 본문에서 그러하죠. 그 여인을 끌고 온 남성들은 판단과 정죄와 분노로 가득 찬 얼굴을 하고서는 돌로 쳐야 한다. 모세의 율법이 그렇게 지시하고 있다. 생명의 가치가 없다. 라고 외쳤습니다. 누군가가 먼저 돌을 들어서 치면 모두가 돌을 던지게 될 것인데 그녀는 심각한 장애의 상태로 있다가 죽게 될 운명이었습니다. 율법의 해석권, 그리고 여자와 약자, 아이들에 대한 통제권, 경제권을 자신들이 쥐고 있다고 여겼던 유대의 남성들은 한치의 자비도 없이 심판자가 되어 있었고 이미 율법에 근거해서 사형 판결을 내린 상태에서 그래, 사랑을 외치던 저 젊은 선생 예수가 뭐라고 하는지 드러나 보자 라는 심리로 아주 당당하게 의기양양하게 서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너희 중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말씀하셨을 때에 그들은 한 젊은 선생의 대답이 아닌 자신들을 지으신 하나님이 그들의 내면과 양심을 향하여서 하시는 음성, 너희의 모습을 똑바로 먼저 보아라. 누가 이 사람을 정죄할 수 있단 말인가. 그 음성 앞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마치 첫사람이 범죄하였을 때에 어디에 있는, 있는지 찾으시던 그 하나님의 음성 앞에서 두려워 떨던 모습처럼 그들 또한 그 자리를 버틸 수가 없었고 모두가 도망치듯 물러나야 했습니다. 주님은 그 여인에게 너를 정죄하던 이들이 모두 어디에 있는가 라고 물으셨죠. 그리고 해방을 선언하셨습니다. 그 해방은 죽음보다 생명이 먼저라는 것, 정죄보다 사랑이 우선이라는 것, 하나님의 은혜는 인간의 그 어떤 상황보다 압도적이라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로마서 팔 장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참으로 귀한 복음의 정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힘차고 심오하고 큰 위로가 되죠. 인간을 참으로 새롭게 일으키는 능력의 말씀이 있습니다. 마지막 단락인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은 장례 예배의 설교 본문으로도 많이 언급했는데요. 인간의 전생애와 죽음, 그리고 가까운 이의 죽음을 대면하고 있는 인간들이 현재 자신들이 서 있는 위치가 어딘가, 그것을 깨닫게 해주는 말씀이고 가장 깊은 차원의 위로를 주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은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이지만 로마서 팔 장 전체의 주석을 통해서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오케스트라의 장엄한 연주가 인상적인 도입과 전개를 거쳐서 강렬한 클라이막스의 결론 부분으로 나아가는 것처럼 오늘의 본문이 바로 그러한 절정으로서의 결말에, 결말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팔 장의 전반부인 십일 절까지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과 육신에 속한 사망의 법이 대조되고 있죠. 생명의 성령의 법은 삼 절에서 설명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아들을 죄된 육신의 모습으로 보내셔서 그 육신에다가 죄의 선고를 내리셨고 그 육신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써 육신에 속한 사망의 법은 종결되었다는 것. 생명에 이르는 성령의 법이 나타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로 일으키신 하나님의 영, 그 생명의 영을 의미하죠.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을 향하여 오신 하나님이시며 우리를 위하여 그 일을 행하셨음을 알고 전적으로 그것을 신뢰하고 붙드는 자는 성령이, 곧 하나님의 영, 생명의 영이 그 사람에게도 생명의 법으로서 작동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그것을 알려고 하지 않고 불신하는 자는 여전히 육신에 속한 상태에 그대로 머물게 됩니다. 칠 절과 팔 절이죠. 하나님께 적대감을 품고 하나님의 법을 따르려고 하지 않으며 복종할 수도 없습니다. 그는 두려움에 빠뜨리는 영의 지배를 받기 때문이죠. 죄와 죽음은 그 사람을 단단하게 묶고 있습니다. 여기서 죄는 끊임없는 선악의 분별과 정죄와 판단과 자기 의의를 세우려는 그 강박, 자기 연민과 자기 집중으로 인한 탈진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복음을 듣지 않는 한 인간은 거기에서부터 해방될 수가 없고 그 상태가 한계와 절망의 끝인 죽음으로까지 내몰리게 된다는 거죠. 결국 구원과 희망의 빛을 보지 못한 채 소멸과 버려짐이라는 비참한 운명에 떨어지고 마는 것이 두려움의 영에 빠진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다스리심을 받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고 더불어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안에 있게 되고 자녀가 되는 영광을 얻게 되리라는 소망 가운데 살아가기 때문에 현재의 고난을 넉넉히 이길 수 있게 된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팔 장의 중반부는 그리스도인이 겪는 고난을 직접적으로 언급합니다. 당시 일 세기 중반 바울의 로마서가 집필되던 그 당시에 육십 년, 육십 년대 초기 기독교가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이었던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 그리고 사도들의 대표인 베드로, 이방인의 사도였던 바울을 이 셋을 모두 순교로 잃었던 그 정황을 예고하거나 암시하는 위기의 상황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십오 절 환난, 곤고, 박해, 굶주림, 헐벗음, 위협, 칼입니다. 심리적인 차원에서부터 죽음의 위협까지 언급되고 있죠. 이것이 이천 년 기독교의 역사이며 그 경중을 따질 수는 없겠지만 지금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이라면 고난의 문제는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그리스도인이 겪는 고난의 현실 앞에서 바울이 팔 장 결론 부분에 이르며 힘있게 증언하고 있는 복음의 능력을 두 가지로 요약하자면, 하나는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다 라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 사랑이 영원하시다 입니다. 바울은 먼저 삼십일 절에서 말하지요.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여기서 그는 환난, 곤고, 박해, 굶주림, 헐벗음, 위협, 칼에 능히 맞설 힘을 하나님의 능력에서 찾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실제적인 고난과 어려움 앞에서 현실적인 대안을 제시하는 게 아니라 이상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냐라고 반문할 수 있겠지만, 바울은 삼십이 절에서 하나님이 그 아들을 우리를 위하여 아낌없이 내어주셨는데 어찌 그 아들과 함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선물로 주지 않으시겠는가 라고 증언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가장 크고도 현실적인 소망과 대안이며 모든 것, 즉 기대하고 바랄 수 있는 최선이라는 거죠. 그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일까요? 삼십사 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는 죽으셨지만 오히려 살아나셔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계시며 우리를 위하여 대신 간구하여 주십니다. 아멘. 참 인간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아버지를 전적으로 신뢰하고 사랑하심으로써 하나님이 주신 자유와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삶을 헌신하셨고, 그 길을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올곧게 따라가셨다는 것이죠. 그 신뢰와 사랑을 통해 죽음으로부터의 부활이라고 하는 생명을 얻게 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길이야말로 전적으로 추구하고 따라야 할 길이 되는데, 그것은 생명을 얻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이라고 바울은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로 일으키심으로써 그 신뢰와 사랑이 하나님의 뜻이고 참 인간이 살아가야 할 생명의 길이라는 것을 확증해 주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소망을 두고 있는 자신의 증언은 참되다라는 것입니다.
현재 자신들이 겪는 고난이 극심하여도 예수 그리스도와 동일한 운명을 따른다면 그 길은 최선과 유일한 희망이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아버지 옆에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고 계신다라고 선언하였습니다. 이 증언은 놀라운 희망을 주는데요. 먼저는 우리도 하늘 아버지 옆에 계신 예수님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생명 안으로 받아들여지게 되리라는 것이죠. 또한 생명을 얻으셨고 생명을 주시는 생명의 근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증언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면 그 어떤 두려움이 생명을 위협하거나 넘어설 수 있겠느냐 라고 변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삼십칠 절에서 표현하듯 우리가 힘입어서 그 모든 상황을 이기고도 남게 해주실 분으로 소개됩니다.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에서 말하는 그 모든 상황에서 말이죠. 즉 죽음과 삶, 천사들, 권세자들, 현재 일과 장래일, 능력, 높음과 깊음, 그 밖에 어떤 피조물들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에 있다는 것이죠. 죽음과 삶은 생명 자체이신 주님 안에 속한 영역입니다. 천사들과 영적인 존재들 또한 창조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조물들입니다. 권세자들은 한낱 풀과 같은 인간들일 뿐이며 그 생명의 주권은 주님께 있습니다. 현재일과 장래일은 처음과 마지막이시며 창조와 종말의 주체이신 주님, 시간을 다스리시는 주님의 통치 영역입니다. 능력, 높음과 깊음은 우주와 공간을 지으신 주님의 다스리심에 속해 있습니다. 그 어떤 피조물도 창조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넘어설 수 없습니다. 결국 인간의 운명과 매일의 날들, 수고와 애씀, 우리가 의미 있다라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 즉 생각하고 상상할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시작되고 정의되며 그분의 통치 안에 있다라는 것이 바울의 증언입니다. 바울은 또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시다 라고 선언합니다.
오케스트라의 장엄한 절정의 순간과 팔 장 마지막 결론부가 일치를 이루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구절 하나만 신실하게 붙잡아도 우리의 삶은 외롭거나 고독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 어떤 상황에서도 죽음 앞에서도 두렵지 않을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 말씀을 삶의 실제, 그러니까 리얼리티, 즉 현실의 차원, 좋은 가르침이나 훈계나 교리의 차원이 아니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실제, 삶의 중심의 차원에서 붙들 수 있는 신앙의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느냐 하는 것이겠죠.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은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 팔 절에서 말하듯 결코 끊어지거나 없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감정적으로 요동치거나 주면 받고자 하는 호혜성을 근거로 하지도 않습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가운데서 으뜸은 사랑이라 하였습니다. 믿음, 곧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붙드는 행위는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향하여 자신을 내어주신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이 그분의 사랑에 근거한다는 것을 알므로써 가능케 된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이 사랑을 통하여 일하는 것입니다 라고 권면하였죠. 믿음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철저히 신뢰하는 것이요, 그분의 사랑을 통하여 그 사랑에 의지해서 우리에게 속한 일들, 일들을 행하고 자유와 감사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행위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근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를 정죄됨에서부터 해방시키며 하나님 앞에서 책임 있는 인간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간을 힘있게 일으켜 세워줍니다. 소망도 우리의 꿈과 기대, 원하고 바라는 차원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능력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 안에 굳건히 지켜지리라는 것, 보호되리라는 것, 그 무엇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끊어내, 끊어낼 수 없다는 사실을 붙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은혜로 주어진 선물로서의 오늘, 매일의 날들을 자유와 기쁨을 누리며 살 수 있는 자로 허락되어진 존재이고 감사함으로 그 삶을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또한 우리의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 재림의 때를 향하여 열려 있죠. 그때는 많은 이들이 막연히 느끼는 미디어를 통해서 잘못 받아들여진 이미지로 상상하게 되는 두려움의 때가 아닌 기다림과 희망의 때입니다. 우리는 그때에 비로소 생명의 완성을 얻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희미하게 알고 있는 것들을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듯 확연한 지식으로 알게 될 것이고, 생명 자체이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완전한 기쁨의 상태에서 대면하여 보게 될 것입니다. 이천 년 전 로마 사회에 속해 있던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 오늘의 현대인들에게 시대착오적이며 현실에 동떨어진 얘기로 들릴 수도 있으리라. 기독교인들에게조차 진부한 교리의 차원으로 떨어질 수 있으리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복음은 하나님 나라 비유에서 보여주듯 인자이신 주님의 손에서 세상으로 뿌려지는 씨앗이듯이 오늘 우리의 삶에도 늘 살아있는 말씀으로 선포되고 있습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란 표현에서 드러나듯 사람을 살리시는 성령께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조명하여 주신다면 오늘의 말씀 또한 우리의 삶을 전적으로 새롭게 변화시켜줄 생명의 능력이 될 것입니다. 아멘.